안녕하세요, 젤리팝입니다. 오늘은 워터파크에 왔는데요.
슬라이드 타러 갑니다.
지금 저기 웨이브 슬라이드 탈 거예요.
안녕하세요, 진짜입니다.
네, 그러면 한번 타러 가보시죠. 자, 이제 저희가 바, 밖으로 나가고 있는데요. 네, 어딜 가나요?
네, 슬라이드를 타러 갑니다.
어떤 슬라이드요?
저도 원래입니다.
드롭코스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드롭코스터에, 자, 저희가 강은찬이 순간 이동할 건데, 자, 여기서 출발합니다.
이게요.
점프. 네, 도착했습니다. 순간이동 성공입니다. 자, 이제 여기 있는, 여기, 이, 이거, 이건 옥토버스. 그, 저기, 저기 있는 드롭코스터 팻말 보이죠? 이걸 탈 거예요, 드롭코스터.
자, 제가 말, 제가 말하는데요.
네, 그럼 한번 가보시죠. 네.
아, 아까 유튜브에 올리. 오빠 나랑 같이 타.
하람아.
아람아, 얼른 와. 오빠 나랑 같이 타.